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교재는 영화 예수는 역사다입니다. 그리고 문법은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서점에서 구매하셔도 되고 이메일 주소로 저에게 직접 주문하셔도 됩니다. 영화 제목을 보면 짐작하시겠지만은 저는 기독교인입니다. 종교에 관심 있으시거나 이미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좀 알아보시고 싶은 분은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57년째 이 교회 다니고 있고 이 교회의 교리 또 실제로 교회에서 행하는 것 이런 것에 대단히 만족하고 제 남은 여생 동안 계속 다닐 계획입니다. 여기 있는 링크로 들어가셔도 되고 QR코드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저희 교회의 소개가 나옵니다. 뭐 이상한 거나 위험한 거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시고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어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공부한 복습할 만한 문장. 저는 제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네, 어제 공부 안 하신 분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할 수 있는 데까지 하시고 뭐 그냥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저는 모릅니다. I don't know 해도 되고 I have no idea. 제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what I am doing. 예, 이건 어렵지 않죠. 각자 영작. 예, 이것도 어렵지 않죠. 각자 영작. 예, 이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저는 죄송합니다. I'm sorry. 뭐뭐에 대하여 for. 제가 저희 아내가 겪게 한 것. What I have put my wife through. 예, 이것도 영작해 주시고.
예, 또 영작해 주시고, 이제 오늘 그 영작 및 말하기 연습인데, 제가 이렇게 한글을 보여드리면은 한글 보고 오른쪽에 단어 참조하시면서 마음속으로 한번 영작하시고 그런 다음 큰 소리로 또 한번 크게 말씀해 주세요. 마음속으로만 공부하고 있으면은 입이 열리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렇게 어제 그 남자 주인공이 이제 기독교로 마음속으로 개종을 하고 부인과 화해한 다음에 석 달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자기가 그 원고를 썼어요. 뭐냐면은 그 영화 제목 The Case for Christ, 그래서 The Case는 주장 이런 뜻이고 그리스도를 찬성하는 주장, 뭐 그리스도에 대한 주장 이런 걸로 원고를 써서 이제 3개월 뒤에 이 사람이 신문 기자인데 편집장에게 갖고 가서 요거 출판합시다 이제 이야기하려고 들어가는데 들어가면서 직장 선배한테 오늘 내가 그를 설득할 겁니다. 편집장을. 그래서 피치하면 우리가 뭐 공을 던지다가 가장 많이 쓰는 거죠. 야구 피처. 그런데 설득하다, 뭐 선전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I am은 회화체로 생략했고 pitching him today. 그러니까 선배가 그것을 날려보내지 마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지켜보세요. Watch this 하고 이제 편집장실에 들어가서 또 pitch가 명사로 그 던짐이란 뜻도 있고 또 역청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최고의 것 이런 뜻도 있습니다. 예, 각자 영작 하시고 또 크게 소리내서 한번 말씀해 주시고. 그래서 지점장은 이 기자하고 별로 사이가 안 좋습니다. 항상 영작해 주시고 동사 last, last가 부사로 쓰면 마지막 뭐 이런 형용사로도 되고 그런데 동사가 되면 지속되다. 영작해 주시고 또 소리내서 말씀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한 조각의 쓰레기, piece of junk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힉스, 흑인으로서 경찰관을 총으로 쏘았다는 혐의를 받고 재판받고 감옥에 간 사람인데, 이 주인공이 이 사람에 대한 기사를 썼거든요. 그래서 편집장이 너는 힉스에 대하여 들었나? 이럽니다. 각자 영작하시고, 예, 앞에는 물론 조동사 did가 생략되어 있고요. 예, 퇴원해서, 요거는 참 드물게 우리말은 간단하고 영어는 긴 그런 경우인데, 제가 그동안 쭉 영작해 보면은 우리말보다 영어가 좀 간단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가끔 우리말이 더 간단할 때도 있습니다. 앞에는 he was가 생략되어 있는 거고, 더 이상 그러면은 he is not a resident of Crook County Jail anymore or any longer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앞에 he's가 생략됐고 he is no longer a resident of Crook County Jail. 네, 그 다음 어렵지 않죠? 영작하고 소리내서 말씀해 주시고, That's good news 해도 되는데 great 하면 좀 더 아주 훌륭한, 아주 좋은. 그렇게 하고는 이제 남자 주인공이 자기가 쓴 원고를 편집장에게 내밀었습니다. 그러니까 편집장이 지금 하면 이리 완대, 이봐 왜 이래 뭐 이런 건데, come on, 이건 농담이지. 영작하시고 또 소리내서 말씀해 주시고, 좀 어려운 문장인데 나는 하기를 원합니다. I want to do 직접 체험 특종기사 or first person feature story. 예, 영작하시고 말해주세요.
네, 경험이 가득한 긴 여행 모험 오디세이, 우리 일리아드 오디세이 할 때 그 오디세이, an Odyssey 이렇게 발음하고, 그 다음에 한 남자의 여행, One Man's Journey, 회의론으로부터 from skepticism, 신앙으로의 to faith. 네, 영작해 주시고 또 말씀해 주시고 그것을 잊으라, 우리말로 잊어주세요 이쯤 되겠죠. 내 말은 I mean, 너에게는 좋다고 good for you. 나는 추측한다 I guess. 네, 제대로 하면 I mean, I guess it is good for you 이렇게 되겠죠. 그러나 우리는 출판할 수 없어. But we can't publish 어떤 것 something 이것 같은 like this. 예. 영작해 주시고 또 소리내서 말해 주시고 우리는 모든 신용을 잃을 거야. 각자 영작하시고 또 소리내서 말해 주시고 그때 we'd는 we would라는 조동사가 짧게 붙인 거고 we'd lose. 너도 그럴 거고. 네, 이거 영작 맞게 하신 분은 대단히 실력 좋으신 분입니다. 나도 그래 할 때 so am I 많이 쓰는데 요거는 앞에 조동사가 would 조동사가 있었기 때문에 so would you 이렇게 되고요. 나는 정말로 소원합니다. I really wish 당신이 재고해 주시기를 you would reconsider. 네, 영작해 주시고 또 소리내서 말해 주시고 네가 아는 것을 고수, 이 말은 네가 아는 거는 잘 해라 뭐 이런 이야기죠. 그런 거 이상한 엉뚱한 거 내밀지 말고 고수다 stick to 네가 아는 것 what you know. Stick to 달라붙다 고수하다.
이제 계속해라. 이때는 좋은 뜻으로 그런 게 아니고 네 하던 일이나 계속해라 이런 이야기. 여기서 나가. 제가 어렸을 때 우리나라 그때 제가 만으로 4살 때 6.25 전쟁이 터지고 만으로 제가 7살일 때 6.25 전쟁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는 그 미군이란 위치가 대단히 중요하고 컸습니다. 그래서 이 가난한 우리 어린이들이 미군 부대 근처 가서 손 내밀고 초콜릿이나 뭐 과일이나 이런 거 달라고 막 구걸했던 생각이 나는데, 그때 미국인들이 발음할 때 요걸 게라리 게라리 이렇게 하는 걸 우리 귀에 들렸어요. 게라리 게라리 이랬는데 get out of here 빨리 하면 게라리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뭐 할 때까지는 아니요. Not until 당신이 최소한 나의 말을 끝까지 들을 때까지는 you've at least heard me out. 네, 좀 어렵습니다. 영작하시고 소리내서 말해주세요. 이때 not until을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그런데 완전한 문장체로 꼭 가고 싶으면은 I would not get out of here until you've at least heard me out 이렇게 하는데 보통 not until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그때 not until you at least hear me out 해도 되는데 you've at least heard 현재 완료를 했습니다. 이 말은 당신이 진짜 다 들을 때까지 좀 강조하느라고 현재 완료 썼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인데 오늘 대본 중에서 특별히 암기할 만한 문장, 나는 하기를 원합니다. I want to do 직접 체험 특종 기사를 A first person feature story. 네, 영작하시고 말해주시고 나는 정말로 소원합니다. I really wish 당신이 재고해 주기를 you would reconsider. 네, 영작하시고 말해주세요. 네, 네가 아는 것을 고수해. 영작하시고 말해주시고 나가라 그러니까 not until 당신이 최소한 나의 말을 끝까지 들을 때까지는 you've at least heard me out. 네, 영작해 주시고 크게 말해 주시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숙제. 오늘 문장들 다 쉬웠는데 혹시 좀 껄끄러운 거 있었으면은 smooth하게 될 때까지 반복 연습해 주시고, 그런 문장은 공책에 적고 완전히 암기한 다음 한 5일 동안은 복습해 줘야 자기 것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늘 했던 중에서 모르는 단어 있었으면은 그것도 단어장에 적고 암기한 다음 하루에 한 번씩 열흘간은 복습해 줘야 완전히 자기 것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 책에서 문법을 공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거짓말 절대 믿지 마시고, 시중에 좋은 문법책 많지만은 저희 책은 공부하는 방법을 상세히 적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 책 내용을 보고 하라는 대로 공부하시면은 독학해도 됩니다. 그리고 오늘 영화 대사 이 부분을 녹음해서 듣고 따라하기 해주시면은 청취력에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발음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몇 가지 다 들으신 분들에게 몇 가지 더 말씀드리겠는데, 내일이면, 월요일이면은 이 영화 끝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제가 뭘 할까 생각을 했는데, 우선은 두 가지 아이디어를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영어 공부 방법, 단어 암기 방법, 그 다음에 문법 공부 방법, 그 다음에 청취 공부 방법, 이런 것을 어떻게 제가 공부했는지, 또 어떻게 공부하시면 좋은지 또 가르쳐 드리는 거 하나 생각하고 있고, 또 하나는 직장인도 시간 뺏기지 않고 자기 직장에서 본인의 업무에 전혀 지장 없이 안전하게 주식 투자해서 은행 저축보다 큰 수익 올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그걸 알려드리는 거 하고, 그 다음에는 지금 이 어려운 영어 수업 따라올 수 없는 그저 알파벳만 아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기초부터 차근차근 제가 한 30년 강의한 경험을 토대로 해서 그렇게 하는 게 있는데, 어느 것 먼저 할지 여러분이 의견을 적어 주시면은 제가 그 의견을 존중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영어 기초부터 차근차근 하는 거는 앞으로 한 6개월 내지 1년 동안 계속 해야 될 작업이고요. 그 다음에 공부하는 방법 혹은 주식 투자 이런 거는 한 일주일 하면 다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중에 어느 걸 먼저 원하시는지 여러분 의견을 적어 주시면은 그대로 따라 하겠습니다. 참 인기 없는 제 유튜브인데 그동안 쭉 들어주신 여러분 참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